안녕하세요. 안성 법계사TV 스님의 다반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공양도구를 차려놨는데 왜 즐거운 공양간이 아니고 다반사일까? 오늘은 그 공양계에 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그 식사기도라고 조금만 신실한 신자이면 그 음식을 앞에 놓고는 먹기 전에 식사기도들을 하죠. 다른 종교이긴 하지만 굉장히 좋아 보이는 장면입니다. 음식에 대한 감사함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하고 스스로의 그 종교가 맺는 신에 대한 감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불교계는 좀 불교 신도님들은 그런 걸 하는 일이 좀 드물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드리고 여러분께 권하려고 합니다. 보통은 이제 스님들은 공양을 하면서 합니다. 스님들도 법공양이라고 그래서 정식으로 이렇게 바로 공양을 하고 할 때는 게송을 외우는데 평소에는 그냥 속으로만 하고 겉으로 드러내지를 않아서 우리 불자님들이 불교계에 있는 공양계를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좋은 뜻을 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도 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하고 권해드리려고 합니다. 공양계는 한문으로는 개공, 다소, 양피, 레처, 촌기, 덕행, 전결, 응공, 방심, 이과, 탐등, 위종, 정사, 양약, 위요, 형구, 위성도업, 응수, 차시 이렇게 한문 게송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이제 번역을 하면 이 음식이 어디서 왔는가 내 덕행으로 받기가 부끄럽네. 마음속에 온갖 욕심 버리고 육신을 지탱하는 약으로 와라. 도업을 이루고자 이 음식을 받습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맨 마지막 구절이 도업을 이루고자 라고 하는 부분이 일반 불자님들은 도업이라는 것에 관해서 구체적인 것이 어떤 느낌이 좀 확실히 하지 않을 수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구체적으로 제가 바꿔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따로 소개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 몇 번 보시고 또 혹시 써붙여 놓으시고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뜻을 새기면서 참 좋은데 제가 해보면 뭐가 더 좋으냐면 다른 종교처럼 뭐 하느님이 주신 거에 감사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음식은 사실은 어느 신이 주신 거나 부처님께서 주신 게 아니라 모든 중생들과 그 다음에 자연이 우리들에게 이 음식을 제공한 것입니다. 그래서 한 방울의 물에도 수많은 공덕이 있고 하나의 쌀에도 수많은 땀과 노력이 들어있는 것이라서요. 그래서 음식에 대한 감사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 음식을 만드는데 들인 여러분들의 노력과 노고와 그리고 자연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이 음식을 먹는 나의 태도는 맛으로 먹거나 즐기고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욕심을 버리고 좀 내려놓아서 좀 더 선량한 사람이 되고, 그리고 지혜와 복과 지혜를 닦는 사람이 되고자, 그렇게 닦으려고 하면 몸이 있어야 되는데 이 몸이 병들거나 마르는 것을 막는 약으로 알고 이 음식을 먹겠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 제가 좀 식탐이 있는 사람인데 이 공양게송을 외우고 나서 1분 뒤에 밥을 떠먹다가 반찬을 먹다가 맛이 제 생각과 같지 않고 좀 맛이 덜하더라도, 맛이 없더라도, 짜더라도 어우 이게 왜 짜? 어우 이거 왜 이래? 그런 말도 나지 않고 그런 마음도 내기가 어렵습니다. 왜? 약으로 알고 먹기로 했으니까요. 그래서 음식에 대한 태도, 우리의 태도를, 불자적인 태도를 살펴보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한 별도의 동영상으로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이 어디서 왔는가? 내 덕행으로 받기가 부끄럽네. 마음속에 온갖 욕심 버리고 육신을 지탱하는 약으로 알아. 지혜와 자비 닦고자 이 음식을 받습니다. 여러분께도 권해드리고 싶은 공양게송입니다.